전도할 때 논쟁을 피하는 4가지 원리, 전도할 때 논쟁을 피하는 4가지 원리, 이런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전도하러 내보내면 꼭 싸우고 오는 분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겠다는 열정으로 충만하여 나갔는데 이상하게 싸움으로 끝납니다. 이분들은 복음을 전해야 되는 열정은 충만한데 복음을 전하는 태도에 있어서 조심해야 될 것을 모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논쟁을 피해야 됩니다. 복음을 듣는 사람이 논쟁을 하려고 하면, 그래서 그것이 논쟁이 되면 복음 전하는 것은 이미 끝났습니다. 어떤 분은 믿지 않는 사람하고 논쟁을 하다가 그 논쟁에서 이기면 복음을 수긍하고 받아들이겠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투적으로 복음에 임하게 되는데, 그러나 이건 엄청난 착각입니다. 논쟁을 통해서는 아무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한다면 항상 논쟁을 피해야 됩니다. 논쟁이 벌어지면 복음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논쟁을 하려고 덤벼들어도 어떻게 하든지 논쟁을 피해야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바울은 디모데후서 2장 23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변론은 논쟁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논쟁은 결국 아무런 열매도 거둘 수 없는 그러한 어리석고 무식한 짓입니다. 우리는 변론이 아니라 진심으로 복음을 전함으로 인하여, 또 복음을 전하는 바른 태도를 가짐으로 인하여 구원하는 귀한 전도자들이 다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16절부터 34절까지 읽었는데 바울이 수도인 아데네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 복음을 전한 게 아니라 아데네 사람과 논쟁을 벌입니다. 그리스 사람들은 철학이 발달했기 때문에 논쟁하기를 좋아합니다. 그 결과 복음은 어느 때보다 아주 열심히 열정적으로 전했는데 나중에 보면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바울이 이 본문을 이 사도행전 안에서 함께 고백한 이유는 바울의 실패에 대한 고백이고 왜 변론으로 복음을 전해서는 안 되는지를 우리에게 깨우쳐 주기 위함입니다. 오늘 이 바울의 경험을 통하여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논쟁을 피하는 그리고 효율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4가지 원리를 꼭 기억하고 그래서 이 원리를 따라 복음을 잘 전하는 시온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복음을 전할 때 논쟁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복음 전파의 동기가 항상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어야 합니다. 오늘 17장 16절에 보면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동기가 나옵니다. 뭐지요? 바울의 동기는 분노였습니다. 왜 분노했느냐? 아데네 사람들이 다 우상숭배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어리석은 우상숭배자들, 내가 바로 잡아줘야지, 이런 생각으로 우상숭배에 대하여 바울이 지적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사람들 사이에 논쟁이 벌어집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내가 왜 복음을 전해야 하는지를 늘 기억하고 그리고 내가 그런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뭐죠? 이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내 앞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잃어버린 아들, 하나님의 잃어버린 딸입니다. 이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하여 나는 이 영혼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어야 합니다. 언제 복음을 받아들이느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고 느낄 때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부터 34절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서 옥을 지키고 있던 간수에게 예수님을 전합니다. 옥을 지키던 간수는 어떻게 왜 복음을 받아들이게 됩니까? 바울과 실라가 옥에서 지진이 있었는데 그럼 당연히 도망갔어야 되는데 이 간수를 생각하여 간수의 처지와 형편을 배려하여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간수는 그걸 사랑이라고 느낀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곤경 때문에 자결하려고 하다가 죄수들이 달아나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되고, 그는 자기를 배려해서 탈출하지 않은 바울과 실라에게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는지를 물었고, 그리고 그에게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했을 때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복음을 전할 때 전하는 자가 듣는 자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고 느낄 때, 진심으로 그 영혼이 지옥 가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복음은 전해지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24절입니다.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가르치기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온유하고 또 인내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온유하고 끝까지 인내할 때 그 영혼이 사랑을 느끼게 되고 그 영혼의 사랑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합니다. 두 번째, 복음을 전할 때 논쟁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 번째, 겸손한 자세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겸손을 잃어버릴 때, 그때 논쟁을 하게 됩니다. 내가 저 복음을 듣고 있는 저 사람보다도 훨씬 우위에 있고, 내가 이 무식한 것을 가르쳐야지, 내가 이 망나니 같은 인생을 교정시켜야지, 이런 마음으로 복음을 전할 때는 100번 전해도 그 복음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17장 17절에 바울은 아데네 사람들과 변론합니다. 왜 변론하죠? 바울은 분노하고 있고 그 분노하는 마음의 배후에 어느덧 교만이 들어와 있습니다. 나는 거룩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너희들은 우상숭배자들. 내가 너희들을 잘 일깨워줘야지, 이 어리석은 자들아. 이럴 때 복음이 전해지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잊지 말아야 될 건 복음 전파의 주체는 내가 아니고 성령이십니다. 나는 성령의 도구일 뿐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4절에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성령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처음 만난 루디아가 복음을 받아들이도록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도록 사람의 마음을 여시는 건 성령이십니다. 내가 아무리 준비가 돼 있어도 내가 이 복음의 핵심을 딸딸딸딸 외워서 이제는 언제든지 툭 치면 바로 나오는 그러한 복음을 전하는데 유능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복음을 전하는 주체는 성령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걸 잊어버리는 게 교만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는 분은 성령이시니까 우리는 내가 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하고 겸손히 성령님을 의지하고 또 겸손한 태도로 상대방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25절 26절입니다. 바울은 복음 전도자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거역하는 자들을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복음을 전할 때 온유하고 겸손해야 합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내 힘으로 복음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 힘으로 하면 100번 다 실패합니다. 성령님이 역사해 주셔야 하기에 항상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복음 전하는 일은 전적으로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고 우리는 도구에 불과하다는 걸 인정하고 고백할 때 우리를 통하여 영혼이 구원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세 번째, 복음을 전할 때 논쟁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복음 전파의 목적이 영혼을 얻는 것이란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복음 전파의 목적은 내가 믿고 있는 것이 옳다고 하는 걸 증명하는 게 아닙니다. 들어봐, 내 말이 얼마나 옳은지. 이게 복음 전파의 목적이 아닙니다. 복음 전파의 목적은 영혼을 얻는 겁니다. 하나님, 저 영혼을 오늘 하나님의 것으로 삼아주세요. 이런 마음과 태도가 복음 전파를 하는 전도자에게 있어야 합니다. 아테네 사람에게 누가 옳으냐, 누가 틀리냐.
이 논쟁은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아레오바고에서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의 주목과 관심을 받았습니다. 우리 감리교 신학대학에 조그마한 광장이 있어요. 아주 작은 광장. 그 광장 이름이 아레오바고예요. 작은 광장인데 뭐 큰 종합대학에 비하면 그 광장이라고 할 것도 없는 아주 자그마한 공간인데 이름이 아레오바고예요. 그래서 그리스의 성지순례 갔을 때 <laughs> 같이 갔던 목사님들 대부분이 다 아레오바고는 어디야? 아레오바고, 아레오바고. 우리는 아레오바고를 찾아 돌아다녔습니다. 아레오바고 갔는데 오늘 바울이 복음을 전한 자리죠. 아레오바고는 그냥 평범한 감리교 신학대학보다 더 작은 아주 평범한 그냥 돌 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 같이 감리교 신학대학 출신들은 다 모여서 에게 이게 <laughs> 아레오바고야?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아레오바고에 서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열매는 없었습니다. 왜냐? 겸손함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바울처럼 뛰어난 전도자도, 수많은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한 전도자도 교만할 때 성령님이 쓰실 수 없습니다. 항상 온유하고 겸손하게, 성령님이 언제 역사해 주실지 모르기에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나는 성령님이 쓰시는 도구에 불과합니다 고백할 때 우리를 통하여 주님이 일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영혼을 얻는 도구, 영혼을 얻는 통로가 중요합니다. 어느 자동차 판매원이 6개월 동안 자동차 한 대도 팔지 못했습니다. 뭐가 문제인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 사람은 자동차를 팔 때 끊임없이 고객들과 논쟁을 벌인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고객이 와서 자동차를 보고 경쟁 자동차 회사에 그 자동차는 이런 점도 좋은데 이런 기능도 있던데 여긴 그런 기능이 없나요? 그러다가 논쟁이 벌어집니다.
이 논쟁을 통해서는 자동차를 팔 수 없다는 걸 이 판매원이 이제 깨닫게 됩니다. 깊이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날부터 어떻게 했느냐? 고객이 상대방 경쟁사의 자동차에 대한 장점을 얘기할 때 무조건 듣고 인정합니다. 아우, 그렇죠? 그 좋죠. 아유, 뛰어나죠. 훌륭하지요. 맞지요. 공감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는 고객, 그 상대방의 다른 자동차 회사의 그 자동차의 그런 장점도 훌륭하지만 우리 자동차의 장점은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객이 알지 못하는 이 자동차의 장점을 간단하게 명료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고객들이 자동차를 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나지 않아서 이 사람이 그 영업소에서 판매왕이 됐습니다. 복음 전파의 목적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목적은 영혼을 얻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논리적으로 설득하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을 논리로 굴복시키는 것도 아니고 내가 믿는 걸 그 사람이 믿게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건 나중의 일이고 먼저 해야 되는 일은 그 사람의 영혼을 얻는 것입니다. 영혼을 얻기 위해 상대방의 말을 공감해 주셔야 합니다. 교회에 대하여 아주 잘 모르는 지나친 비판을 해도 논쟁을 하지 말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 네. 선생님의 입장에서는 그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또 교회에 대하여 여러 문제점을 얘기할 때는 아, 그럴 수도 있죠. 맞아요. 네, 그런 부분도 있지요. 교회가 그런 부분에 대하여 회개하고 있습니다. 반성하고 있습니다. 저도 회개하고 저도 반성하고 있습니다. 계속 진심으로 공감해주고 진심으로 반응해주고 진심으로 들어줘야 됩니다. 그 공감의 형성을 통하여 복음이 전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 전파의 목적은 영혼을 얻는 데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복음을 전할 때 논쟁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마지막, 복음 전파를 위해서 항상 진실해야 됩니다. 작은 거짓이라도 있을 때는 성령님이 역사하시지 않으니까 복음이 전해지질 않습니다.
사도행전 17장 22절에 보면 바울이 아데네 사람들을 칭찬합니다. 진짜 칭찬입니까? 아니면 거칠의 칭찬입니까? 거칠의 칭찬이에요. 거짓말이라고까지는 할 수 없지만 바울은 진짜 그렇게 믿지 않으면서도 말로 아데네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 위하여 자기의 감정을 거짓되게 의도적으로 계산해서 그래서 아데네 사람들을 칭찬하고 아데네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그러나 이런 방식으로는 복음이 전해지지 않습니다. 복음이 전해지려면 정말 진실해야 합니다. 상투적인 말이나 가짜 칭찬, 이런 것들은 피해야 됩니다. 진실한 소통이 이루어질 때 진실한 복음도 전해지니까 진실하게 대해야 되고 정직하게 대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합시다. 우리는 전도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전도는 논쟁하는 것이 아닙니다. 논쟁에서 승리해도 영혼을 잃는다면 이것처럼 어리석고 미련한 것이 없습니다. 복음을 효율적으로 전하기 위해서 논쟁을 피할 줄 알아야 합니다. 논쟁과 복음 전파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비로소 진짜 복음 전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는 항상 논쟁하려고 덤벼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혜롭게 그리고 능숙하게 그 논쟁을 피해갈 줄 알아야 합니다. 복음 전파의 동기를 명확하게 하십시오. 복음 전파의 동기는 영혼에 대한 사랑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세는 항상 성령님을 의지하는 겸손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목적은 영혼을 얻기 위한 것이고, 영혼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진실해야 합니다. 그럴 때 소모적인 논쟁을 벗어나 효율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성령님의 거룩한 전도자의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부터 이 책을 가지고 복음을 열심히 전할 때에 절대 논쟁을 피하시고 논쟁이 아닌 진심과 진실로 복음을 전하는 귀한 도구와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